최근 노트북, 휴대폰, 태블릿 등에서의 인터넷 환경이 필수가 되면서 공유기 제품을 찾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 뿐만 아니라 코로나 이후 재택근무, 온라인 강의가 보편화되어 공유기는 우리 삶에서 없어선 안 될 가전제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. 오늘은 가격과 품질을 모두 충족하는 가성비 와이파이 공유기 추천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해당 제품들을 잘 비교해보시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와이파이 공유기 제품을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첫 번째 추천 제품 ipTIME 유무선 공유기 에이육공사 에스이. ipTIME 에이육공사 에스이는 네 개의 안테나가 존재하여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 와이파이 망을 동시에 구성합니다. 이 점 사, 오 기가헤르츠 대역에서 높은 속도의 근거리 통신망을 제공하는 아이트리플이 팔백이 점 일일 에이씨를 지원하여 각각 최대 삼백, 팔백육십칠 메가바이트 퍼 세크의 속도를 제공합니다. 하지만 최대 속도를 보장하지 못한다면 이는 다 소용없겠죠. 따라서 해당 제품은 엠유미모라는 기술을 제공하는데요. 이는 복수의 기기가 동시에 무선 랜을 사용하더라도 속도 저하를 없애 최대 속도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. 추가로 더블유피에스 버튼을 지원하여 별도의 프로그램 설정 없이 무선 공유기를 연결할 수 있으며 보안 설정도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삼만 원 중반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평은 삼천육백팔 개, 평점은 오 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. 두 번째 추천 제품 티피링크 유무선 와이파이 공유기 티엘더블유알 구사공 엔 플러스 최대 사백오십 메가바이트 퍼 세크의 고속 무선 인터넷 속도를 지원하여 고화질 동영상의 스트리밍 시청과 온라인 게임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세 개의 안테나에서 데이터를 동시 송수신하여 간섭을 줄이고 전송 효율을 향상시키는 오디바이 미모 기술이 적용되어 광범위하게 무선 인터넷 환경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내내 여러 대의 기기를 연결하다 보면 공유기의 발열 관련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. 티엘더블유알 구사공 엔 플러스 제품은 공유기의 발열을 억제하기 위해 앞 옆면에 열 방출 통풍구가 있어 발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예방합니다. 추가로 무선 on off 버튼이 존재하여 유선 인터넷은 유지하고 무선 인터넷은 해제해야 할 경우 손쉽고 간편하게 제어 가능합니다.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이만 원 후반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평은 만 삼백육십삼 개, 평점은 사 점 오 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. 세 번째 추천 제품 ipTIME 유무선 공유기 에이엑스 이공공사 엠. 앞서 소개했던 에이육공사 에스이와 마찬가지로 네 개의 안테나가 존재하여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 와이파이 망을 동시에 구성합니다. 차세대 무선 규격인 아이트리플이 팔백이 점 일 엑스 와이파이 육을 지원하여 보다 넓은 무선 거리를 제공하며 채널당 최대 팔십 메가헤르츠 대역폭과 향상된 오에프디엠에이 방식으로 고대역폭을 필요로 하는 인터넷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와이파이망에서는 최대 속도 오백칠십삼 점 오 메가바이트 퍼 세크, 오 기가헤르츠 와이파이망에서는 최대 속도 천이백일 메가바이트 퍼 세크를 제공합니다. 추가로 양방향 엠유미모 기술을 적용하여 복수의 기기가 무선랜을 사용할 때 속도 저하를 없애고 최대 속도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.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팔만 원 후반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평은 천삼백오십이 개, 평점은 오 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. 네 번째 추천 제품 네티스 MESH 와이파이 육 공유기 엠이엑스 육공이 오에프디엠에이 기술을 통해 연결된 기기의 데이터를 동시에 처리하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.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정보량이 늘기 때문에 약 이십오 퍼센트가량 향상된 처리 속도를 제공합니다. 팔백이 점 일일 엑스 규격이 적용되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와이파이망에서는 최대 오백칠십사 메가바이트 퍼 세크, 오 기가헤르츠 와이파이망에서는 최대 천이백일 메가바이트 퍼 세크를 제공하며 완 포트가 기가 비트를 지원합니다. 엠유미모 기술을 통해 지연 없이 빠른 속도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으며 beamforming 기술을 통해 와이파이 거리를 늘리고 연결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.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사만 원 중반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평은 백팔십오 개, 평점은 사 점 오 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. 여기까지 이만 원대에서 팔만 원대까지 다양한 종류의 가성비 와이파이 공유기 추천 제품을 소개해보았습니다. 오늘 소개한 네 가지 제품을 잘 비교해본 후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와이파이 공유기 제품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해당 제품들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원하실 경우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